처음으로 일 대일을 해볼 분은 오잉님인데 제가 오잉님이랑 처음 일 대일 해보는 거거든요. 오잉님?
네, 안녕하세요. 오잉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일 대일 bounty gem grab heist map을 만들었거든?
음,
딱 세 판을 하는 건데 각 맵마다 단판 승부야.
단팡승부.
그냥 맵마다 한 판씩 딱 해가지고 세 판을 딱 할 거고 brawler는 너가 정할 수 있어.
이 맵에선 또 파이퍼.
파이퍼 제가 또 잘하는데 아, 아, 또 스킨까지 있으시네. 저는 스킨도 없는데.
어이구.
새끼 뭐야?
아, 나이스.
오,
오잉아 또 죽냐?
니값 하는 중.
아, 까비.
가제 너프 먹고 나서 뭔가 좀 쓰기.
아, 노플 먹었구나. 뭔가 이상하더라 느낌이.
음, 음, 맞아.
복귀 유저라 그런 게 없, 그런 걸 몰랐는데. 오케이, 됐다. 아, 좀 발리시는데요?
아, 네, 요즘 사실 브롤을 안 해가지고.
아, 저도 브롤스타즈를 좀 안 했는데.
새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하냐? 어,
와, 이러면은,
제가 이겼죠.
그쵸.
오잉아 또 죽- 오케이, 오케이.
파이퍼를 들고 오면 안 됐었나?
네? 아,
역시나 잘하는군.
첫 판은 제가 가볍게 이겼고 두 번째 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는 어떤 브롤을 골라야 되나?
오잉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뭘 해도 제가 이길 자신이.
치우?
스튜?
오케이.
음, 이걸로 가봐야겠다.
Let's go.
아, 또 스킨이 있으시네. 아, 나는 스킨이 없어. 스킨 선물 좀 주세요.
스킨 선물 기능 나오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딨냐? 어딨냐? 음흠.
와우.
뭐하지? 오케이.
나 아직 잼그랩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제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어떻게 될지를 모르죠.
아, 잠깐만. 물 아프죠? 따갑죠?
너무 아픈데?
따갑죠? 아, 오잉님, 오잉님, 오잉님.
아,
마지막 판을 기대하겠습니다. 아직 시-, 아직 실력을 안 보여줬나?
마지막에 원래 아직 아직 숨기고 있습니다. 이번 하이스트는 니타
아, 또 스킨. 아니, 저건 뭔 스킨이야? 본 적이 없는데?
삼백보석 스킨이거든.
아, 쉣. 아, 거리 조절 맞나요?
어허, 조금.
이거 잠만, 뭐, 어떻게, 어쩌, 어쩌게. 아니, 이거 공을 못 막잖아, 니탄. 아, 잠만. 나 뭐하냐? 아, 궁이 찼으니까. 아, 잠만.
아, 잠시만.
아, 잠만, 잠만, 잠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되는데. Oh my god.
이렇게 하면 이기죠.
아, 졌다. 오케이, 인정, 인정. 좀 아쉬운데 그냥 번외편으로 한 판 더 갈까? 바운티?
어, 좋아, 좋아.
진짜 너가 자신 있는 걸로 마지막은. 처음 했던 맵.
자신 있는 거보다 약간 재미, 재미?
어, 재미있는 걸로 해도 되고.
비?
B? 오케이. 오케이. 가젯 세팅까지. B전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하이스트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어? 네?
<laughs> 아, B 또 카운터가 뭐죠?
어, 아이고.
나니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또 유튜브 그걸 모르시네. 제가 마지막 판을 왜 하자 했겠습니까?
아, 그러네. 아직 유튜버 되려면 멀었네. 와,
B 카운터가 뭐예요? 아, 잠깐만. 아, 그쵸.
아,
오잉 참교육. 아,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 조금 위험. 아, 아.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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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 오잉 실력적으로는 더 커서 와야겠다.
와,
아,
난이 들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그냥 역다나 먹어.
와.
아, 칠 킬 일 데스 너무 달고.
어, 근데 일 데스가 조금 그렇긴 한데. 난
아, 일 데스 제가 또 이렇게 카운터 픽을 들었는데 양심껏 어?
새끼 뭐야?
하나 정도는 선물해 줄 수 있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 대일 발라.
리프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리프입니다.
brawler는 너가 정해주면 돼.
아니, 여기 그냥 아무거나? 예?
맵 보고 너가 정해주면 돼.
어허.
자신 있는 걸로 하세요.
근본 파이퍼로 가죠. 난 안 빼거든.
아, 나 파이퍼 잘하는 거 모르구나.
근데 가젯을 일로 하자.
오케이. 어.
가젯 이는 약간 하남자여가지고 좀 보기 싫더라고.
아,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오케이.
당연하지.
스킨도 없으시네.
아, 스킨 일부러 안 쓰는 거죠. 아, 저는 스킨도 없는데.
아, 근본 of best라고?
녹화 키면은 못하는 병이 있거든, 나는.
새끼 뭐야?
그래서 조금 마이너스긴 한데.
내 건 나도 약간 있던데.
새끼 뭐야?
지금 님이 녹화하는 게 아니잖아.
아니, 그래도 도와주고 있잖아. 아, 무빙이 심상치가 않아, 근데.
짜!
아!
아, 아.
<laughs> 맞았잖아.
오케이, 집중한다. 체력 회복 안 해. 그딴 건 없다. 아! 아!
나이스. 개nice, 개nice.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졌다!
<laughs>
아! 아니, 가젯을 썼어야 됐네. 아.
아, 육십 케이 뭐야? <laughs>
아.
편집하시면 안 됩니다, 신원님.
아, 또 유튜브 각을 위해. 이 맵은 부시가 포인트가 될 수 있어.
음흠. 그러네. 이번에는 콜트 가죠, 콜트.
생각 콜트 모르나?
그게 뭔데? 아, 진짜 왜 이러실까?
그것도 모르면서 지금 나한테 콜트 신청을 한 거야?
방금도 약간 파이퍼 뭐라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콜트는 진짜 달라.
아니, 스킨 안 쓴 다음에 앞뒤가 다르잖아, 이거는. <laughs>
스킨 빨을 받기 위해.
아, 스킨바를 받아야 할 정도의 실력이군, 내가.
아까 스킨 없어가지고 졌잖아. 끼고.
<laughs>
혼자 스킨 끼고, 어? 아, 잠깐만.
<laughs> 아, 호락호락하게 보지 마십시오.
아, 그냥 부시로 튀어야겠어.
아, 이거 한 바퀴 돌 것 같아, 이거.
아, 나이스.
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하나 남았는데. 하나 남았는데. 아, 그냥 앞꿈치만 보고 쏴버리기.
<laughs>
아, 부시로 도망가면 되잖아. 그냥 hello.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망했다. <laughs> 아, 인정합니다.
아, 오케이. 깔끔하게 인정하는 거 좋네. 실력이 필요 없는 일 대일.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한 방을 노리자. 크로우 하자, 크로우.
크로우.
아, 맵이 왜 이렇게 더러워.
그냥 막 만들었어.
누가 만들었어, 이거. 아.
아, 너무 느려. 아, 가제 썼구나. 나 왜 이렇게 느리나 했네.
<laughs> 잘 가.
아, 뒤져. 아니, 이거 이러면 못 잡잖아, 이제. 아, 이래서 실력이.
아, 뭐야. 일가짓이었네?
아, 죽었어. 아.
<laughs>
타임, 타임, 타임.
아니, 뭔 타임이야.
타임. 아니, 이렇게 뺑뺑이 돌리면은 끝나잖아. 아,
<laughs> 튀어!
아,
아, 티넘님 별거 없네요.
아, 이거 맵을 잘못 만들었어 이거. 아, 이거 맵 누가 만들었냐. 아, 아, 그냥 막 해. 그냥 못 이겨 이거.
아니, 막 하는 척하지 마.
이거 그냥 막 해. 아,
그냥 잡아버려.
아, 아니 미코가 개사기네.
아니, 뭐 미코 하자면서 야비하게 하남자처럼 로사 골라놓고 이렇게 지면 좀 곤란하죠.
아, 아무튼 수고했어.
어, 그래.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수고했다, 친구야.
어, 친구야 수고했다.
그냥 수고했다. 편집 열심히 하고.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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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편집 어렵게 하기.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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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네.
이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다 원거리라고 생각하겠지만 근거리로 붙자.
이게 뭔데?
엘프리모 하자.
어,
엘프리모 내가 삼십오 랭크거든.
삼십오 랭크 파치 엘프리모. 어? 오케이. 엘프리모 일 대일 맞아?
엘프리모 일 대일 무조건 해야지. 아니 뭐야, 너 너 왜 왜 왜 너가 이속이 더 빨라?
아, 해. 그냥 그냥 개돌 해.
왜 너가 이속이 더 빨라? 그냥 뒷발진.
아, 갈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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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근처 딱 오자마자 가젯으로 넘겨버리고 궁극기 꼬라박고 이거야.
어? 아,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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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laughs> 궁 없죠?
궁 없어도 채우면 되죠? 없어도 채우면 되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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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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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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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버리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궁극기 꼬라박고.
넘겨. 어, 나 궁 찼어. 궁 찼어. 바이. 아, 왜 이렇게 느리십니까?
아니 너도 똑같은 방향으로 도망을 가잖아. 궁극기 급발진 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급발진. 가지?
으, 으.
궁극기까지. 나이스.
아 뭐야, 내가 분명 더 때린 것 같은데? 아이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아이 와봐 와봐. 응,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세 개 다 빠졌죠? 피해주고 피를 이제 흡수해. 그리고 이때 빵!
아.
빵! 이렇게 하고 맞자마자 궁극기 꼬라 궁극기 꼬라.
아, shit, shit, shit. Nice.
이런 쌉! 아 잠시만, 안돼!
아, 아, 일자 무빙, 일자 무빙. 아,
아니
한번 이겨봐라, 파치야.
여기서 이기지. 마지막 판 아니야? 이거 무조건 이긴다.
어, 오케이.
아니 애초에 이거 못 이기면은 조금 실력에 문제가 생기긴 해. 어?
난 이래봬도 스프라우트 장인.
어? 그냥 죽으시고.
아, 잠깐만, 나 가재, 아, 나 가재 왜 이딴 거 들고 왔어? 아, 아니, 오케이.
아니야, 나는 금고를 때릴 거야.
아, 잠깐만, 스피드, 스피드. 오케이, 이제 못 맞추잖아.
지가 안 달리면 진짜 진다 이거.
그냥 맞고, 어? 한 대, 두 대, 최대.
급발진, 그냥 급발진. 아!
오케이, 다 맞췄어. 와.
아니 어딨어?
그냥 여기에 숨어.
아 그럼 나는 그냥 공격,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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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냥 나도 공격하러 간다. 프리 딜 간다. 아싸! 아니 나 무슨 무슨 삼 패사나 잠시만. 셸리 하자. 셸리. 셸리도 이거 은근 가젯 잘 때려 맞춰야 되거든? 아니 뭐야!
아니, 아.
이런 싸.
찰리가 카운터 치는데 파이퍼. 근데 에임은 달라. 어?
내 무빙도 화려하거든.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가뿐하게 그냥 일 패, 아 일 패가 아니라 일 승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그냥 근접 다가가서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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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대.
피해주고 피해.
한 대.
아니 잠깐만. 이 정도면 그냥 무빙으로 피하면서
한 대. 두 대.
근접 다가.
아, 뭐가 돼.
아니 이거 됐다. 아닌가?
가젯으로 사망.
피해!
아, 쉣.
피해! 나이스!
아, 나 뭐하냐? 나 일부러 봐주고 있는데 지금. 아,
봐주고 있어도 지면 지는 거지.
제대로 간다. 마지막.
그래서 견제한다는 마인드. 어?
네, 네, 네.
잠시만! 아, 안 돼. 아니야, 이거, 이거 가능성 있어. 아직 가능성 있다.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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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아, 쉣. 아, 내가 이겼잖아. 내가 이겼잖아. 제발. 아,
<laughs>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
아이, 뭐 스타 플레이어 육만 점 상대로 삼만 점 이겼다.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아, 아,
도망가.
아니, 마이크가 왜 없냐고. 마이크가 왜 없냐고요. 마이크 좀 켜주세요. 마이크 안 켤 거야, 형?
네.
나이스.
안녕하세요.
아,
골트, 골트 가겠습니다.
아, 이번 판 콜트, 오케이.
골트. 예. <coughs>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 아, 감기 상관없어.
아,
그냥 유튜브 각을 위해서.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아, 스킨 또 따라하네. 아,
아, 이걸 따라해?
아, 잠만. 아, 오케이.
아, 예.
아, 으. 아니, 이 형 왜 잘해? 아니, 이 형 왜 잘하냐고. 브롤 방금 복귀했잖아.
<laughs>
아니, 쉣. 아,
오케이.
아, 안 해. 아, 아,
아, 이거 맞아요? 아, 진짜요?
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coughs>
감기가 심하게 걸리셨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쿠 할까요, 미쿠?
아, 미코 이거 눈치 싸움 심한데, 아.
네. 아, 그쵸, 그쵸.
관전 보니까 미코만 쓰시던데요.
<laughs> 구백 점 찍느라.
메모 그렇게 빼는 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순발력. 순발력 왜 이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모아.
아, 이제, 잠깐만.
데미지는 필요 없다. 그냥 잼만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뜨!
아,
뜨! 아!
<laughs>
아, 오지마. 오케이.
오케이.
아, 보호막기요? 어, 어? 이걸?
아, 잠시만.
이걸? 이걸? 이걸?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아, 제가 또 도망은 안 갑니다.
씨. 아,
아, 미코 장인 미코로 발라버리기.
아. 척 하죠, 척.
척? 픽이 이상하신데 오늘. 오케이.
저 원래 이상합니다. 네.
데미지를 넣어야지.
<laughs> 제발,
<laughs> 칠 초. 아, 정말.
제발, 제발.
음, 아! 안 돼. 아, 이게 뭐야.
어, 와, 진짜 미쳤다.
척 왜 했어. 아. 아니, 이렇게 끝내기 너무 아쉬운데 그냥 한 판 더 가시죠.
아, 좋습니다. 메이지 가시죠, 메이지.
아, 내가 또 메이지 잘 쓰지 또. 우린 아니 왜 죽어.
오케이.
내가 가지 뒤에 있었는데.
<laughs>
아, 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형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아. 오케이. 첫 번째 brawler 정해주세요.
어, 첫 번째 brawler는 파이퍼로 하자.
파이퍼? 파이퍼 나한테 그렇게 발렸잖아.
이번에는 이길 수 있어.
아, 그렇게 발리고 또 해본다. 오케이. 아, 안 돼.
아, 참.
뚜뱀! 뚜뱀님! 뚜뱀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쉣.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아, 나이스. 내가 약간 녹화병이 있나? 녹화하면 잘 못해. 아, 까비. 어, 잡았네?
지금 아이패드로 하고 있어? 폰으로 하고 있어?
지금 아이패드가 고장나서 폰으로 하고 있어.
혹시 폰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못 이긴 겁니까?
그런 영향도 조금 있지만
뭔 소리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 맵은 부시가 많으니까 다이너마이크로 가자.
이 새끼 뭐야?
부시가 많으니까 다이너마이크는 뭐야? 에이아이야 뭐야? 에이아이야?
아니야.
어, 이게 안 잡혀. 와, 이 가... 어, 너도야? 저기, 아, 따, 어, 아, 오케이. 아,
아니야, 아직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고? 오케이, 공격 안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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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뱀! 아, 그냥 오픈 맵.
다시 실력이 필요 없는 맵으로 바꾸기 위해서 재키를 해보자.
아니, 뭔 소리야. 그건 뭔 논리야. 피해 비어, 피해 기어 받고, 오케이. 에모. 때려, 때려. 피해 기어, 피해 기어. 쓰면서. 오케이. 한 대, 한 대 때려야 돼. 때리고 튀어. 어? 두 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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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그냥 이거 밀고 들어가야 돼. 자, 제발! 나이스!
아니, 뭐야.
멘트를 너무 안 치신 관계로 마지막으로 특별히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아이패드가 망가지지만 않았다면 그래도 한 판 정도는 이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변명 컷!
Does the beat take you over? You just can't breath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 Do you feel your bones start to shake? Do you feel the earthquake?